굉장히 오랜만에 저희 7명이 또 이렇게 함께 무대를 하는 거라서 너무너무 기분도 좋고 또 여러분들 만나게 돼서 너무너무 반가운데요. 사실 제가 다리 부상 때문에 함께 춤을 못해서 너무너무 죄송하고요. 또 요즘에 또 우현 씨가 솔로 앨범을 발표를 해서 오늘도 이렇게 음악 방송을 하고 다른 스케줄을 하고 함께 하게 되는데 많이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. 끄덕끄덕이란 노래예요. 네. 내 굳은 살 거품으로 또 숨이 돼버린 한숨만 그래도 또다시 그리워 사랑을 믿는다고 믿는다면. 네, 우현 씨가 잠깐 불러주셨는데 다 같이 우현 씨를 위해서 집에 가서 이렇게 음악도 <laughs> 한 번씩 들어주시고 네, 그리고 또 저희가 인피니트 앨범도 지금 열심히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.
예. 좋아요.
굉장히 오랫동안 또 활동을 안 한 것 같은 느낌이어서 한국에서 아마 올해 여름에는 새로운 앨범을 들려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많이 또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예.
오늘 정말 만나서 너무너무 반가웠고요. 마지막 곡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예. 역시 송도 두 귀에 쏙쏙.
감사합니다.